어, 오늘부터는 영상을 통해서도 어, 주말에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또 설교 중심보다는 여러분들의 묵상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쉽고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방향성과 가이드 역할 중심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가 서로 오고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과 어떻게 서로 연결해서 보면 좋을지 몇 가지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첫째, 니고데모의 행동과 신앙 고백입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던 때는 일 절에 보니까 밤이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밤에 찾아왔을까요? 이를 놓고 긍정적인 부분과 또 부정적인 관점 모두를 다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관점에서는 일 절에 보니까 니고데모의 혈통, 지위, 또 신분에 대해서 저자가 말해주고 있는데, 밤에 찾아온 이유에 대해서 아마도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밤은 어두움을 뜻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성경에서는 밤 어두움은 영적인 상태를 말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니고데모가 예수님에 대해 아직 깨닫지 못한 상태, 영적으로 아직 온전치 못한 상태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절에 보니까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졌고 표적을 행하는 선생, 선지자 정도로는 이해하고 있지만 메시아이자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로서는 아직 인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즉 니고데모는 예수님에 대해 완전히 다 알지 못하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관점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관점에서 니고데모가 자신의 신분 또 직위를 들키기 싫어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예수님께 몰래 밤에 찾아왔다고 했지요. 그런데 이를 또한 반대로 생각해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 대해 더 알고 싶은 그 갈망하는 마음이 있어서 밤에라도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관심조차 없다면 아예 상대하지 않았을 것이지요. 또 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니고데모를 향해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유대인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약간은 부정적인 관점이 있고 이스라엘은 긍정적인 표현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선생이라고 한, 했던 것은 그만큼 니고데모에 대한 신앙의 어떤 그런 긍정적인 부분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예수님을 빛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둠에 있던 니고데모가 빛을 찾아 예수님께 오는 모습을 생각해 볼 수도 있지요. 니고데모의 행동과 또 신앙 고백을 통해 그렇다면 지금 나의 영적 상태는 어떤지, 나는 예수님을 얼마나 더 알고 싶어서 예수님께 더 나아가고자 하는지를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내가 말씀을 알고 싶고 신앙의 성숙과 성장을 위해 나를 날마다 발전하고 성숙 또한 성장시키고 있는지, 또 이를 위해서 나는 어떠한 수고와 노력을 하고 있는지 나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둘째, 묵상을 통해 생각해 보는 것은 과연 나는 거듭난 사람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거듭나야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니고데모는 이 말씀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다시 태어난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성인이 다시 모태에 들어간다는 것은 도저히 말도 안 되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듭남은 육체가 다시 태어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오 절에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물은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성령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왕이자 나의 주인심을 믿는 사람에게만 가능한 일입니다. 이는 교회를 단지 그냥 다닌다고 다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단지 주일날 예배 생활 하는 것으로만 믿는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헌금 생활 안 빠지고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이 믿음의 전부라고 말을 할 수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심을 믿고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믿음이며 고백입니다. 이는 내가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말씀의 권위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느냐 하는 문제인 것입니다. 매일매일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느냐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만이 거듭난 사람이요, 나는 과연 그러한 거듭난 가운데 있는지 오늘 돌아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셋째, 묵상을 통해 생각해 보는 것은 십자가의 은혜와 감사입니다. 여전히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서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과거 출애굽했던 이스라엘의 예를 들며 말씀하십니다. 출애굽했던 백성들 역시 광야에서 불평 불만하며 불순종했습니다. 범죄했던 그들을 향해 하나님은 불뱀을 보내 심판하셨지만 반대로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아 그 놋뱀을 바라보는 사람 가운데는 다 살 것이다, 구원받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이 구약의 사건을 앞으로 있게 될 자신의 사건과 연결합니다. 자신이 십자가 가운데 달리실 것을 통해 구원을 이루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구원이 이루어짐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를 내가 믿습니다. 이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감사의 또한 표현이 우리의 삶에서 함께 나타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함께 있을 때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어떤 분량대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말씀은 묵상은 끝났는데 한 가지 팁을 살짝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니고데모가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 최종적으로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살짝 애매하게 끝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뒤에 요한복음 묵상을 하다 보면 니고데모가 두 번에 걸쳐 더 등장하는 장면이 잠깐 잠깐 나타납니다. 칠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니고데모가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이의를 제기하는 장면이 잠시 등장합니다. 또한 십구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죽음 이후에 나타난 니고데모의 행동이 있습니다. 이것을 함께 보면서 니고데모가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가를 찾아보는 것도 묵상하면서 큰 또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한 말씀 묵상하면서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